안녕하세요. 루디아 화분입니다. 날씨가 약간 쌀쌀한 봄 날씨가 계속되고 있는데 낮 기온은 여름처럼 20도 넘나드는 더위가 되고 있는 3월도 얼마 남지 않았어요. 오늘 보여드릴 루디아 화분은 저희가 한 4, 5년 전에 한번 했었는데 그때 인기가 많았다가 다시 한번 그 유행도 되돌아오잖아요. 그런 것처럼 루디아 화분도 다시 한번 만들어 본 보석 칼라 화분입니다. 이렇게 똑같이 만든 거에 저희 칼라 유약을 시유해서 여기다가 예쁘게 스와브로스키 보석을 붙여서 반짝반짝 화사한 그러한 화분으로 제작을 하게 되었습니다. 저희가 한 2020년도쯤에 한번 이렇게 한 적이 있었는데요. 그때도 굉장히 많은 인기가 있었는데 이 보석 붙이는 것도 힘들고 이래서 당분간 중단했었는데 다시 한번 유행도 되돌아온다고 하니까 시작을 해보게 되었고요. 화분이 가벼워요. 루디아 화분에다가 칼라 유약을 시유를 했지만 가볍게 만든 화분이기 때문에 통기성도 좋고 또 라꾸랑 같은 온도에서 가마 소성을 하기 때문에 통기성도 좋은 그러한 칼라 화분입니다. 여기다가 톱밥을 담그면 라꾸 화분이 되는 거고 톱밥을 담그지 않으면 칼라 화분이 되는 건데요. 사이즈 보여드리면 10cm가 조금 안 되고요. 내경이 10cm, 여기도 9.6cm 정도 되는 가벼운 칼라 화분이고 여기에 고가에 이렇게 보시면 스와브로스키를 되게 많이 붙였어요. 입구에도 이렇게 멋있게 예쁘게 붙여져 있고요. 이 디자인은 입구에가 너무 이렇게 썰렁하기 때문에 한번 붙여보았고 옆에 장식 있는데 그리고 몸통에도 많은 스와브로스키가 이렇게 있습니다. 가격은 개당 30,000원으로 해서 구매가 가능하고요. 세트로 하시면 5,000원 할인해서 55,000원에 구매가 가능합니다. 번호는 각각 붙일게요. 혹시나 하나씩 구매하시는 분들도 계실 것 같아서 171번과 172번으로 해서 번호 시작할 거고요. 한 개는 30,000원, 두 개는 55,000원에 구매 가능하고 저희 루디아 화분은 50,000원 이상 택배비가 무료라는 거 알고 계시면 될 것 같습니다. 171번과 172번 이렇게 빨간색에 위에는 투톤 칼라로 해서 이렇게 보여드렸고요. 여기다가 블랙도 한번 이렇게 준비를 해보았는데요. 블랙은 밑에가 굉장히 깔끔한 블랙이에요. 그리고 빨간색도 다시 한번 이렇게 있습니다. 세트로 구매하셔서 다육이 심어 놓으면은 되게 예쁠 것 같아요. 다육이도 물론 칼라가 예쁘긴 하지만 다육이가 항상 물들어 있는 건 아니기 때문에 통기성도 좋고 잘 자라나는 이런 루디아 칼라 화분의 자, 여기 심어놓고 화사하게 한번 있어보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장식품으로 참 좋을 것 같아요. 173번과 174번이고요. 사이즈는 앞에서 봤던 거랑 동일하기 때문에 별도로 재지는 않겠습니다. 가볍고 그리고 예쁘기까지 한 이렇게 여기 이 디자인은 입구에도 다 이렇게 붙여보았어요. 173번과 174번. 이 블랙은 여기가 너무 까맣고 되게 깔끔한 블랙이기 때문에 이 상 하단에도 이렇게 스와브스키를 붙여서 보았습니다. 173번과 174번 보여드렸고요. 175번은 밑에가 이렇게 하단에는 연두색이고 상단에는 벚꽃 유약을 시효해서 해보았고, 175번과 176번 개당은 3만원, 세트로 하시면 55,000원입니다. 연두색도 화사하게 이렇게 있고요. 뒷모습도 너무 예쁜 그러한 루디아 칼라 화분입니다. 사이즈는 높이가 10cm가 되고요. 내경이 9.5, 여기는 9.5, 175번과 176번 가운데 포인트에는 큰 스와브스키를 붙였고, 그리고 몸통에는 자잘하게 반짝반짝 빛날 수 있도록 예쁜 칼라의 여러가지 칼라의 스와브스키를 이렇게 붙여서 예쁘게 했습니다. 175번과 176번 보여드렸고요. 그리고 177번과 178번도 이렇게 같은 디자인의 하늘색이 예쁜 그런 화분입니다. 이렇게 177번과 178번 개당 3만원 같이 하시면 세트 55,000원에 드릴 수가 있고요. 이 178번은 조금 작기 때문에 25,000원에 하고, 만약 두 개 세트를 하시면 50,000원에 구매가 가능한 거예요. 사이즈가 높이가 좀 작아요. 높이가 11 되고 왼쪽이 9.7이 되고요. 내경이 9cm, 여기도 거의 9.5cm 정도. 177번과 178번. 178번은 25,000원, 177번은 30,000원, 이렇게 해서 두 개 같이 하시면 세트에 50,000원에 이렇게 구매가 가능합니다. 너무나 반짝거리면서 예쁘죠? 빨간색, 연두색, 파란색, 검정색 네 가지 컬러로 해보았는데요.
개인적으로는 하늘색이 참 시원하면서 이제 여름이 다가오고 있잖아요. 시원하면서도 깔끔하게 예쁠 것 같습니다. 178번까지 보여드렸고, 179번은 이게 같은 앞에 본 거 디자인인데 빨간색이요. 이게 지금 빨간색이 하나밖에 없어서 이 디자인으로 한번 같이 해볼게요. 각각 구매도 가능하고 낱개로도 구매가 가능합니다. 179번과 180번. 이 스와브르스키가 네일에 쓰는 스와브르스키거든요. 왜 네일에서 보시면 파츠 하나 붙이는데 얼마 추가되잖아요. 제가 여름에 네일에서 이 스와브르스키 붙이고 다녔더니 다 너무 예쁘다고 하더라고요. 11.5, 10cm, 10cm, 여기도 9.5cm. 이렇게 해서 한 개당 3만원이고 세트로 하시면 한 개당 3만원, 세트로 하시면 55,000원에 구매가 가능하고요. 이렇게 멋진 레드와 강렬한, 여기는 이제 벚꽃 유약으로 슈를 했고 위에는 하얀색에 이렇게 알갱이가 여러 가지 있는 그런 걸 했고요. 이 디자인에는 여기는 보석을 붙이지 않았어요. 깔끔하게 아까 좀 낮았던 거 이런 173번 같은 이런 디자인에만 위에 상단에 보석을 붙여서 멋있게 한번 연출해 보았습니다. 루디아화분 계속해서 다른 디자인으로 연구해서 만들고 있으니까요. 좋아요, 구독, 알림 설정 꼭 부탁드리고요. 더 멋있는 화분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